아침밥에 흐른 눈물, 도대체 무슨 일이? 국사의 어머니. 먼저 솥에서 시아버지의 밥을 퍼 따뜻한 방 아랫목에 묻은 다음 남편의 밥을 퍼서 푸성기 두세 가지를 곁들여 함지박 속에 담았다. 그런 와중에도 눈물은 쉴 새 없이 볼을 타고 흘러 행여 시아버지와 남편의 밥에 눈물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릴까봐 그녀는 몇 번이고 얼굴을 돌려 혼자 고스란히 눈물을 받아내어야만 했다. 남편의 아침상을 마련한 덕삼의 아내는 함지박을 머리에 이고 남편이 일하는 밭으로 나갔다. 덕삼은 아내가 차려온 아침밥을 맛있게 먹었다. 다른 날과는 달리 아내의 표정이 어두워 보이기는 했지만 등에 업은 아들을 더욱 정성스럽게 감싸 안고 있는 것으로 봐서 어린 아들의 칭얼거림이 여느 때보다 좀 더해서 그러려니 하고 어림짐작만 할 뿐이었다. 덕삼이 밥 한 그릇을 맛있게 비우자 덕삼의 아내는 조심스럽게 등에 업었던 아들을 바닥에 내려놓았다. 그리고 참았던 눈물이 묽고 터지듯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다.
아니 여보, 왜 그러시오? 무슨 일이오?
덕삼은 갑작스런 아내의 눈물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여보, 우리 경조가, 우리 경조가. 아내의 흐느낌에 놀라 덕삼은 땅에 눕힌 어린 아들을 품에 안았다. 덕삼의 얼굴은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다.
이게 무슨 일이오? 어찌 된 일이오, 여보?
덕삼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다. 아침밥을 짓고 젖을 물리려고 방에 들어갔더니 덕삼은 품에 안았던 어린 아들을 다시 바닥에 내려놓았다.
이놈아, 내 이부려 막심한 놈. 이렇게 일찍 가려고 태어났다는 말이냐?
구독자님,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